한번 가봅시다. 영의 법칙. 자, 영어로 얘가 0, 숫자 0, 0 아니야. 그게 아니라 0, LAW 요거래. 자, 이유는 묻지 마세요. 나도 모르니까요. 뭐 0이라는 사람이 발견한 거 아닐까, 그지? 근데 뭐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야. 지난 시간에 사실 문제 풀다 보면은 당연히 어느 정도는 다 이해되는 내용인데 뭐냐면, 자, 일단은 쌤이 쉬운 증명부터 보여줄게. 쉬운 얘기부터 해줄게. 뭐냐면요. Y축. 아, 좀 삐뚤었지만 마음도 삐뚤니까 이렇게 놔두시고 이제 우리 그래프가 나름 이렇게 올라갔다 해보자. 됐죠? 아, 잠깐만. 식부터 쓸게 그냥. 얘가 뭔지. 영의 법칙이 의미하는 것부터 쓰고 좀 두 가지 버전으로 좀 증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영의 법칙은 뭐냐면 integral 알파 에이씨, fx의 역함수를 내가 나름 역함수를 gx라고 한번 해봅시다. 됐죠? 그럴 때 integral 알파부터 베타까지 fx dx라는 놈 더하기 요놈 더하기 integral f 알파의 f 베타의 gx의 dx를 하시면, 너를 계산하시면 항상 그 결과는 베타 곱하기 f 베타에다가 빼기 알파 곱하기 f 알파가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서 착각을 하시면 안 되는 게 베타 곱하기 f 베타 왠지 우리 그냥 함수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밑변 곱하기 높이처럼 느껴질 거야. 그리고 나는 밑변 곱하기 높이처럼 느껴져서 얘가 마치 면적과 관련되는 얘기를 하는 것처럼 느껴진단 말이야. 하지만 얘는 정적분 값이지. 마찬가지 너도 정적분 값이지. 그렇기 때문에 요거 전체는 얼마든지 음수가 나올 수 있지. 맞죠? 그런 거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일단 쌤이 쉬운 부분, 양수인 부분에서 증명을 한번 보여드리고 이제 조금 음수인 부분에서도 좀 다르게 증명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봐봐. 스르륵 이제 y축, 나름 x축이 요렇게 잡혀 있고 우리 그래프가 요렇게 그려져 있다. 그럼 너라는 놈은 당연히 y는 x에 대해서 대칭인 그런 역함수를 가지겠죠. 그럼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에서 나름 뭐 여기 알파, 그럼 당연히 우리 그래프 f 알파가 될 거고, 그림 너무 못 그렸나? 괜찮아. 여기 베타, 여기 나름 f 베타라고 한번 해보자. 그럼 당연히 너를 y는 x에 대칭 이동시킨 이 점의 좌표가 여기 뭐 이거 f 알파겠고요. 맞죠? 그리고 얘가 또 대칭 이동시키면 얘는 어디로 가냐? 잠깐만, 여긴가? 오케이. 여기 얘가 F 베타고 너의 값이 알파와 베타 되는 거 맞죠? 맞죠? 우리 그래프 나름 뭐 요렇게 그려져 있었다 이거야, 그지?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요 정적분 값은 너 같은 경우는 요 구간에 대한 정적분 값 맞죠? 그리고 자, 니라는 놈은 얘를 조금 진하게 칠할게. 요 구간에 대한 정적분 값이고, 봐요. 니라는 놈은 여기 이 부분에 대한 정적분 값 맞죠? 자, 그런데 쌤이 여기 이제 그 뭐야, 여기 요거 무슨 파트야? 정적분 넓이 파트 이쪽에서 되게 많이 활용되는 내용이 등적 변형이라는 내용을 되게 많이 활용한다 했다, 그지? 그 내용에서 이제 참 착안하는 건데 얘랑 넓이가 똑같은 게 어디일까를 생각을 해보는 거야. 맞지? 얘랑 넓이가 똑같은 게 어디일까를 생각을 해봤더니 요 부분이 넓이가 결국 똑같아지는 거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정적분의 값은 똑같아질 테니까, 자, 니라는 놈 역시, 아, 그러니까 소리, 니가 구하는 얘가 결국 요만큼 요 놈이 된다라는 거지. 연이 이해되셔? 따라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이 정적분 값은 너 더하기 그냥 너 요렇게 말하시면 되지. 맞죠? 따라서 너 전체 사각형에서 요만큼을 빼면 되는 거 맞아요? 따라서 베타 곱하기 f 베타 마이너스 알파 곱하기 f 알파. 그래서 얘는 함수값도 그렇고 뭐야, 여기 정의역이 되는 x값들도 그렇고 모두 양수였기 때문에 이렇게 넓이에 대한 스토리로 간단하게 증명이 가능했어. 맞지? 자, 그런데 한 가지 뭐 가끔씩 의문이 들 거란 말이야. 선생님, 우리 함수값이 음수면 어떻게 되나요? 요런 것도 한번 얘기를 해보자. 여전히 기본적인 증명은 항상 뭐 원점과 가까운 곳에서 한번 해보자. 예를 들어서 뭐 y축이 이번엔 x축이 음수인, 함수값이 음수인 곳을 내가 할 거기 때문에 좀 요렇게 잡았다. 됐죠? 자, 그러면 봐봐. 자, 너라는 직선을 내가 나름 요런 식으로 하나를 그었다 해볼게. 그럴 때, 왜 직선으로 하냐면 곡선으로 하면 좀 그리기가 좀 귀찮아서, 어차피 직선으로 해도 어차피 요 내용이 성립한다라는 게 보이면은 뭐 어차피 뭐 함수값 음수인데서 성립됐으니까. 여튼, 자, 너의 x값을 알파, 그리고 너의 x값을 나름 내가 베타라고 한번 해보자. 얘 왜 흰색으로 안 했냐. 어쨌든 너는 내가 f 알파라고 쓸 수 있죠. 그리고 <clears throat> 너는 f 베타라고 쓸 수 있다, 그지? 자, 그럼 이때 봐봐. 내가 이 각각 구간의, 말 잘 들어, 넓이를, 누구를? 넓이를 A, 다른 색으로 하자.
넓이를 A, 뭐 B, 여기 C, 여기 D 이렇게 하면 헷갈릴 것 같은데 몰라. 이렇게 해보자. 어쨌든 넓이를 저렇게 표현을 했다면 천천히 가본다. integral 알파에 알파부터 베타까지 fx dx는 여기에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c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조금 일단 이렇게 써둘게. 그리고 플러스 잘 봐야 돼. F알파에서 F베타까지의 gx dx는 결국 너라는 놈과 똑같은 거 맞지? 맞죠? 따라서 근데 여기서는 잘 봐. 여기서는 F알파와 F베타가 둘 다 음수긴 하지만 어쨌든 작은 쪽에서부터 큰 쪽으로 가는 거지. 그리고 G 입장에서의 함수값은 우리 그래프 입장에서의 이 뭐야 정의역 X값이 되는 거지. 지금 이해돼? 그러니까 GX 입장에서 X에 F알파가 들어간 값은 알파잖아. 양수란 말이야. 함수값이 결국 양수가 된다라는 거지. 지연이 따라왔어? 그러니까 여기에서 얘는 이게 얘가 마이너스로 안 바뀌고 그대로 플러스로 유지된단 말이야. 따라서 괄호 열고 B 플러스 C가 되는 거 맞죠? 얘는 계산하시면 B 마이너스 A가 나올 거야. 그죠? 자, 근데 B 마이너스 A가 뜻하는 게 뭔지 한번 살펴보니까, 자, 어디 있어요? 베타 곱하기 F 베타. 얘는 A 플러스 D인가요? 맞아? 이거 마이너스, 왜 식이 반대로 나오지? 뭔가 이상한데? 알파 곱하기 F 알파는 D 마이너스 B야? 뭔가 이상하다. D 플러스 B지. 그럼 얘는 A 마이너스 B인데? 부호 어디서 틀렸죠? 잠깐만요. A 빼기 B, A 플러스 D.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다시 한번 내가 얘네들 넓이라고 했잖아. 그러면 다시 갈게. 다시 갈게. 베타 곱하기 F 베타는 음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A 더하기 D죠. 오케이. 그리고 알파 곱하기 F 알파 역시 음수죠. 맞아. 그러니까 뭐가 돼? 플러스 B, 왜냐면은 여기가 마이너스였으니까 플러스 B 플러스 D 이렇게 되는 거죠. 따라서 얘도 B 마이너스 A가 되네. 맞죠? 그렇기 때문에 이 영의 법칙이라는 요 스토리라는 것은 함수값이 음수든 양수든 상관없고요. 이 알파와 베타가 순서가 바뀌면 니들 순서만 바꿔주시면 여전히 똑같을 거고요.
이건 이해되시죠? 이렇게 해서 영의 법칙이 항상 성립한다라는 거 알고 계시고, 또한 요런 것도 있어. 쌤, 알파랑 베타랑 달라야 되나요? 요런 스토리도 가능한데, 알파와 베타가, 쌤이 사실 알파 베타가 복소수일 때는 생각을 안 해봤거든? 근데 어쨌든 알파와 베타가 실수이기만 하면, 왜냐면 복소수일 때는 생각을 안 해봤으니까 안 될 수가 있으니까 일단 실수로 제한하자. 실수일 때는 무조건 되니까. 그러니까 요게 무슨 말이냐면 알파랑 베타가 같아도 된다는 거야. 알파랑 베타가 같으면 얘 몇이야? 빵이죠? 얘도 빵이죠? 얘는 알파 F 알파 빼기 알파 F 알파니까 빵이죠. 요렇게 성립을 한다는 얘기죠. 이해되겠죠? 좋아요.